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입니다. 연일 낚시하기 딱 좋은 해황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화요일에는 날도 맑아 더욱 즐겁게 낚시하실 수 있겠습니다. 다만 맑은 날에는 자외선도 굉장히 강하니까요. 출조 시 반드시 모자나 선글라스 등을 착용하셔야겠고요. 틈틈이 자외선 차단제 바르는 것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전반적인 바다낚시 오전지수입니다. 낚시 계획하셨다면 더할 나위 없는 날이 되겠습니다. 전해상이 푸른빛으로 가득하겠습니다. 오후에도 평화로운 바다가 낚시인들을 반기겠습니다. 자세한 바다 상황 해역별로 살펴보시죠. 먼저 서해안입니다. 바람도 물결도 매우 안정적인데요. 특히 하조도는 파고와 바람, 수온에 더불어 대상어종인 돌돔과의 물때합도 좋겠습니다. 오후에도 어디서든 출조 가능하겠습니다. 잔잔한 물결에 산들바람 동반되겠습니다. 기분 좋게 출조 떠나보시기 바랍니다. 남해안으로 가봅니다. 낚시하기 딱 좋게 바람 가볍겠고요. 물결 역시 잔잔하겠습니다. 계획하셨던 포인트로 향해 보시죠. 오후에도 해황 긍정적입니다. 어디서든 쾌적하게 낚시 즐길 수 있겠는데요. 다만 신지도와 욕지도는 오전보다 바람이 다소 강해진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동해안도 청신호로 가득하네요. 모든 포인트에서 바람과 물결 안정적이고요. 포인트 선정에 고민할 필요가 없겠습니다. 오후에도 여전히 지수는 긍정적입니다. 바람과 물결, 수온의 삼박자가 조화롭겠습니다. 채비 잘 꾸리셔서 출조 떠나보시죠. 끝으로 제주 연안입니다. 역시나 전 포인트에서 출조길 원활할 텐데요. 다만 서귀포에서는 초속 8m로 또는 흔들바람 예상됩니다. 출조 시 바람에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오후에도 상황에 큰 변화 없겠습니다. 네 포인트 모두 낚시하기 무리 없는 해황을 보이겠으니까요. 낚은 고기들로 쿨러 가득 채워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